최근 한일 토텐쇼 촬영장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은 많은 팬과 대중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안겼습니다. 일본 가수 스미다 아이코가 과로로 인해 급성 건강 악화를 겪으며 촬영 중 기절한 사건인데요. 이 위급한 상황에서 단연 빛난 인물은 바로 김다현이었습니다. 나이도 어린 이 소녀 가수는 놀라울 만큼 신속하고 침착하게 대응하여 아이코의 생명을 구해내며 팬들에게 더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빠른 응급 대처는 단순히 촬영장에서의 동료를 넘어서 하나의 영웅적인 행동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발휘된 김다현의 빛나는 침착함. 아이코가 기절한 상황에서 주변 스태프들과 다른 동료들은 당황과 두려움에 사로잡혔지만 김다현은 한치의 망설임 없이 응급조치를 요청했습니다. 그녀는 즉각적으로 구조팀에 연락하여 아이코가 필요한 신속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조치했으며 그녀를 병원으로 이송하는 데까지 직접 동행하며 상황을 직접적으로 관리했습니다. 김다현의 이 같은 신속한 대처는 그녀의 연령을 초월하는 성숙함을 보여주었으며 촬영장의 다른 관계자들은 이러한 그녀의 침착한 행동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어린 나이의 아이돌은 예상치 못한 위급 상황에서 당황하거나 주저하기 쉽지만 김다현은 정반대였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녀의 내면에 감춰져 있던 인품과 책임감을 드러냈으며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아이코 어머니의 눈물. 진정한 감동의 순간. 아이코의 어머니는 딸의 위급한 상황을 전해 듣고 병원에 달려왔고 곧장 김다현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김다현을 발견하자마자 깊은 감사를 전하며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김다현이 아니었더라면 딸의 상황이 더 악화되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감사의 눈물을 참지 못한 것입니다. 이 장면은 주변에 있던 관계자들과 팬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선사했으며 김다현의 행동이 단순히 직업적 책임감을 넘어 진정한 인간적인 연민과 사랑에서 비롯되었음을 드러내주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김다현이 우리 시대의 젊은 영웅이라는 찬사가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이 같은 헌신적인 행동은 아이코와 그녀의 가족에게 큰 위로가 되었으며 이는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팬들 사이에서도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촬영장 직원들의 격찬과 소셜미디어의 반응. 사건이 일어난 후 촬영장 스태프들은 김다현의 침착하고 신속한 대처에 대해 아낌없는 칭찬을 전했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단지 또래 아이돌의 성숙함을 넘어설 뿐 아니라 어떤 위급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상황을 주도할 수 있는 리더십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이러한 행동이 공개되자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 사이에서도 김다현에 대한 찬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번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퍼져나가면서 김다현의 따뜻한 마음씨와 재능 넘치는 아티스트로서의 이미지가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많은 팬들이 그녀에게 존경과 감사를 전하는 메시지를 남기고 있으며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은 바로 김다현이라는 글이 다수의 팬들 사이에서 공유되고 있습니다. 예술가들 사이의 우정과 연대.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가수의 인성만을 보여준 것이 아닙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일 양국의 아티스트들 사이의 우정과 연대가 돋보였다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김다현의 신속한 대처는 그녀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어려움에 처한 동료를 돕기 위해 기꺼이 나서는 진정한 친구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이러한 행동은 양국 팬들 사이에서도 서로에 대한 존경과 감사를 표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술가들 사이의 진정한 연대와 동료애가 중요한 가치로 떠오르고 있는 현재, 김다현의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앞으로 예술가들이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서로를 지지하고 돕는 모습이 기대되는 바입니다. 대중의 기대와 김다현의 책임감. 이 사건을 통해 김다현은 단순한 아이돌 이상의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녀가 무대에서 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가진 따뜻한 마음과 성숙한 인품을 보여주었고, 이는 앞으로의 행보에 더욱 큰 책임감을 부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팬들은 그녀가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성장해 나가기를 기대하며 김다현이 가진 이 놀라운 마음과 행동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아이코의 기절 사건을 통해 우리는 김다현의 숨겨진 진정한 인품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그녀가 대중 앞에 내보인 따뜻함과 용기의 본질을 조명하는 계기였습니다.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순간의 두려움을 잊고 과감하게 대처한 그녀의 행동은 단지 응급 상황에서의 본능적인 반응으로만 설명할 수 없습니다. 김다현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누군가를 돕는 본연의 인성, 그리고 진정한 별이 가진 빛을 가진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김다현은 한순간의 용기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단순한 팬들의 지지를 넘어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어떻게 행사해야 할지를 새삼 돌아보게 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연예계에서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자칫 표면적인 행동에만 그치는 일이 많은 현실 속에서 그녀의 진정성 어린 실천은 더욱 값진 의미를 지닙니다. 김다현은 그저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춤추는 가수가 아니라 위기 상황 속에서도 타인을 위해 기꺼이 발벗고 나서는 진정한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이는 단지 팬들에게만 감동을 준 것이 아니라 김다현을 바라보는 대중에게도 무언가를 되새길 수 있는 메시지를 전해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타를 빛나는 존재로 여깁니다. 그러나 진정한 별은 자신이 속한 자리에서 스스로 빛을 발하며 어둠 속에 있는 이들을 비춰주는 존재가 아닐까요? 김다현은 이번 사건을 통해 대중의 기대와 신뢰를 넘어 스스로의 빛을 발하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누군가에게 도움의 손길을 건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그녀의 행동이 진정한 영웅의 모습을 보았고 이제는 그녀가 더 이상 단순한 가수로만 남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진심 어린 행동과 그로 인한 파장은 모든 연예인과 대중들에게도 큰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인기와 성공은 중요한 기준이지만 이를 넘어서 누군가의 마음을 울리고 진정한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인물은 드뭅니다. 김다현은 이번 사건을 통해 진정한 스타가 갖춰야 할 요건이 무엇인지 직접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단지 무대 위에서 빛나는 것이 아니라 위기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해 다른 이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 뛰어들 수 있는 용기를 갖춘 인물입니다. 진정한 스타란 대중 앞에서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따뜻함과 상황에 맞서 용기 있게 나서는 행동에서 나온다는 점을 그녀는 몸소 증명했습니다. 김다현의 사건 이후 많은 팬들은 그녀를 단순히 좋아하는 것을 넘어 그녀의 행동에서 큰 영감을 얻었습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김다현이 보여준 용기와 따뜻함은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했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녀를 응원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녀처럼 어려운 순간에 타인을 위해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용기를 배우고자 합니다. 이는 팬덤의 단순한 지지를 넘어서 그녀가 선한 영향력을 통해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김다현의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명의 연예인이 위급 상황에서 보여준 의로운 행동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 사건은 예술의 힘과 선한 영향력이 결합될 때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녀의 사건은 더 많은 예술가들이 대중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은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와 활동을 통해 더욱 빛나는 별이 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그녀는 가수로서의 재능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진정한 희망과 위안을 줄 수 있는 인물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한 사건 속에서도 대중에게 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흔히 바라보는 화려한 무대와는 다른 진정한 인성의 무대에서 빛을 발하는 인물로 우리 곁에 남을 것입니다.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행보에 대해 많은 팬들은 더욱 큰 기대감을 품고 있으며 그녀가 가는 길마다 그녀의 선한 영향력이 빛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그녀가 연예인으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진정한 인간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온 중요한 계기였으며 우리는 앞으로 그녀가 걸어갈 길이 더욱 찬란하게 빛나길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김다현은 우리의 삶 속의 한 줄기 빛처럼 존재하며 그녀의 진정성 있는 행동은 우리가 서로에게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힘을 심어주었습니다.